5년 전에 있었던 일이다. 어느 절에서 만난 아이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 그 아이는 고등학교 2학년이었다. 잠시 볼 일이 있어서 그 절을 찾아가게 되었는데 사실 나는 그 아이를 전혀 모른다. 산신기도를 하는 여기 중놈이 해결해 준다는 용하다는 소문을 듣고 엄마와 그 아이가 찾아온 모양이다. 나는 그런 줄도 모르고 그 절로 가고 있었는데 그 아이에게 붙어있던 악귀가 내가 온다는 느낌을 받고서는 몇십 리 떨어진 이곳 절에서 그 아이에게 내가 온다는 말을 전해줬다는 것을 들은 기억이 난다. 악귀가 흥분을 하며 하늘에서 누가 온다고 아이에게 말하였다는 것이다. 내가 그 절에 도착하여 들어가니 처음 본 사람인데에도 아이가 넙죽 절을 하며 나를 반겼다. 그때 그 아이도 악귀가 말하는 사람이 바로 나라는 것을 알아챈 것이다. 서로가 초면이었다. 나도 놀라고 그 아이도 놀랐다. 옆에 서 있던 어미는 나를 홀켜보며 안 좋은 시선과 감정으로 쳐다보길래 한마디 해준 말이 생각난다. 업보가 탁하니 고개를 숙이라고 하였다. 어미의 탁한 업보로 저런 딸을 만났고 그 딸이 오늘 천도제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남의 일이고 남의 절이니 내가 나서서 다른 말을 할 수는 없었지만 속에서 부글거리는 생명이 나를 덮치고 있었다.
오후에 몇 사람이 와서 둥당거리며 천도제를 하는데 땀을 뻘뻘 흘리며 무려 4시간을 보냈다. 법당 앞에서 딱히 하는 일도 없다 보니 부처님 명호를 부르며 천도제가 빨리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난데없이 그 아이가 밖으로 나와서는 나에게 큰 절을 하는 것이 아닌가? 자기를 위한 중놈한테 절을 해야지 바깥에 있는 모르는 나한테 절을 왜 하는가? 모두가 어리둥절해하며 바라보는데 그 아이가 느닷없이 한다는 말이 좆도 모르는 미친놈이 귀찮게 하네. 그 말은 몸속의 악귀가 천도제한다며 시끄럽게 설치는 중놈에게 성질이 나서 홧김에 내뱉은 말이었다. 그리고 아이는 다시 나에게 절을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다. 천도제를 지낸 사람들은 파김치가 되어 있었고 어미는 이전보다 나를 더 못마땅한 얼굴로 바라보던 생각이 난다. 그 어미가 오늘 쉼터로 전화를 한 것이다. 아이가 너무 불쌍하여 중간에 몇 번 자중하라고 전화를 해준 일이 있었는데 어미는 말을 듣지 않았고 아이를 비구니 절에 보내 신을 받게 하였다. 지금 그 아이는 이제 성인이 되었지만 인간으로 태어난 것이 후회스러울 정도로 괴로울 것이다. 듣지 않아도 짐작이 가는 일들이 몇 년 동안 일어났고 더 심각한 상태로 이곳 저곳 용하다는 곳을 찾아다니며 시간을 보낸 것이다. 이제 와서 그 아이를 다시 찾으니 그나마 다행한 일이기는 하지만 부모의 어리석음이 이런 불행을 만든 것이다. 어미가 불쌍한 것이 아니라 아이의 인생이 불행한 것이다. 아이는 내가 말한 불행한 수천 명 중 한 사람에 불과하다. 지금도 더 많은 사람들이 무엇인지 실체도 모르고 고통 속에서 불행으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을 것이다. 중놈, 무당년이라고 욕을 하는 것으로 끝날 문제가 아니다. 사람들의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도 못하고 한 사람의 인생을 책임지지도 못하는 무식한 일들이 지식사회에서 그것도 벌건 대낮에 불교라는 이름으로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더욱 통탄할 일이다.
아이가 쉼터로 온다고 하니 어떻게 악귀가 변하여 아이를 괴롭히고 있는지 살펴볼 일이다. 어린 영가를 다스리고 있는 쉼터의 여름이 더운 줄 모르는 것은 더 답답한 생명들이 아직도 많기 때문이다.